갈증이 날 때만 수분을 섭취하는 분들이 계세요. 왜냐하면 갈증이 느낄 때는 이미 수분이 일 퍼센트에서 이 퍼센트 부족한 늦은 신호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그리고 커피와 또 옥수수 수염차 같은 경우는 이뇨작용이 있기 때문에 물 대신 섭취하는 것으로는 지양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때 여성이 단시간 내에 물을 칠 점 오 리터 마시는데 결국 사망에 이르기까지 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한 번에 제가 권해드리는 물의 양은, 안녕하세요. 저는 십 년차 임상영양사 최미연이라고 합니다. 어, 우리 몸의 칠십 퍼센트가 수분으로 이루어져 있다는 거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많이 알고 계시는데요. 단순히 물이 음료 이상의 의미가 있다는 것을 의미한다고도 저는 생각합니다. 물이 하는 역할이 정말 많은데요. 우리 몸에서 세포를 보호하는 역할도 하고, 또 노폐물을 몸 밖으로 배출하는 역할도 하고, 음식을 드셨을 때 그 영양소를 분해하는 데 물이 필요하기도 하고, 물이 혈액과 같은 개념이기 때문에 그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몸이 이제 수분이 하루에 얼마나 필요한지를 계산할 때는 우리 몸이 또 배출하는 수분량으로 간접적으로 계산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일단은 소변으로 일 점 오 리터가 나가고, 또 땀으로도 영 점 오 리터가 나가고, 그 외에 호흡이라든지 배설로 또 영 점 오 리터 정도가 나가서 하루에 이 점 오 리터 정도를 배출을 하기 때문에, 그런데 음식 안에 물이 또 숨어 있잖아요. 국에도 있고 또 과일이나 채소에도 물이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양을 섭취하는 양이 한 일 리터 정도가 되고 있어요. 네, 일 리터를 빼면 나머지 한 일 점 오 리터, 약 한 여덟 컵 정도에 해당하는 물이 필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맞아요. 그런데 이십일 년 그 한국식품영양학회지에 실린 결과를 보면 한국인들의 수분 섭취량을 조사를 했거든요. 근데 수분 섭취량이 권장 섭취량에 상당히 못 미치는 것으로 나타났어요. 그래서 물이 사실 부족한데도 모르고 지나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을 수 있는데요. 만약 수분이 부족하다면 일 퍼센트, 이 퍼센트 정도 부족하는 건 단순히 갈증 정도로만 어, 느낄 수 있지만 사 퍼센트 정도 부족하면 어지러움이나 피로감을 느낄 수도 있고, 한 십이 퍼센트 정도까지 부족하면 사망에 이르는 아주 위험한, 네, 아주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노인의 경우는 갈증 민감도가 떨어지셔가지고 갈증이 심하게 일어나고 수분이 부족한데도 그걸 못 느끼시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그 노인이 되기 전부터 저는 의식적으로 수분 섭취를 하는 습관을 만들어 놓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뭐 처음에 이제 수분이 일단은 부족하게 되면 갈증 느끼고 입 마르는 것부터 시작을 해서 피부도 건조해지거나 푸석푸석해지고 또 탄력을 잃을 수도 있어요. 쉽게 피로감을 느끼거나 무기력해질 수가 있고, 또 소변 색이 진해지면 이건 수분 부족의 신호로 이렇게 읽으면 되십니다. 그리고 수분 부족이 심해지면 뇌 기능에도 영향을 미쳐서 집중력이 떨어지는 경우도 발생할 수 있고요. 소화기관에도 영향을 주어서 수분이 부족하면 변비가 발생하거나 소화 기능이 떨어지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사람마다 옷 사이즈가 다르잖아요. 그래서 다르게 입는 것처럼 물도 사람마다 체형이 다르고 활동량 정도나 운동 정도가 다르기 때문에 그 상황을 고려하면 조금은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체중의 경우는 저희가 쉽게 계산하는 방법이 체중 킬로그램당 삼십 밀리리터를 권장드리고 있어요. 네, 그래서 육십 킬로그램 체중이 나가시는 분들은 육십에서 삼십을 곱해서 일 점 팔 리터 정도 하루에 권고되는 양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활동량하고 운동량도 고려를 해주셔야 되는데요. 음, 예를 들면 운동 선수라든지 또 육체 노동을 하시는 분들은 땀 배출이 많으니까 그에 대한 물의 보충을 조금 더 해주셔야 되고, 어, 사우나를 가신다던가 아니면 또 수영을 하신다던가 뭐 활동을 조금 더 많이 하거나 아니면 지금과 같은 여름철에는 땀 배출량이 많기 때문에 수분을 조금 의식적으로 더 보충해 주시는 거는 필요할 수 있습니다. 또 운동 강도에 따라서 수분 섭취량이 달라지기도 하는데요. 저강도 운동을 하시는 분은 제가 쉽게 설명드리려면 종이컵 한 컵 기준 정도 물을 수분을 더 보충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고강도 운동을 하시는 분들은 이보다 더 많게 종이컵으로 한 세 컵 정도까지 좀 요구량이 늘어날 수 있으니 보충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도움이 될 수 있어요. 간접적으로. 직접적인 것보다 예를 들면 식욕을 더 저하시킬 수도 있고 포만감으로 실제로 식욕 저하가 일어나기도 한 연구가 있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저희는 이제 가짜 배고픔인지 진짜 배고픔인지를 꼭 찾아보라고 말씀을 드려요. 배가 고플 때. 근데 실제로 가짜 배고픔인데도 먹는 경우들이 많이 있거든요. 가짜 배고픔인 경우에는 꼬르륵 소리가 안 나고 어떤 작은 간식을 먹어도 그게 충족이 안 되는 경우, 그럴 때는 일단 다른 간식 드시거나 음식 섭취하지 마시고 물을 드시라고 말씀을 드려요. 조금 조금씩 계속. 혈당이 혈액에서 일정한 농도를 벗어나면 굉장히 위험할 수 있거든요. 예를 들면 저혈당인 경우는 칠십 이하를 말하는데, 그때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손발 떨리는 거를 시작으로 식은땀 나고 어지럽고 의식을 저하하시는 경우도 있으세요. 그래서 이건 굉장히 위험한데, 고혈당은 오히려 신호가 없잖아요. 이렇게 졸림 증상 정도라든지 피로감 정도만 있는데, 근데 그래서 이게 저혈당의 경우는 특히 위험하기 때문에 여기 항상성이 체내에서 정말 정교하게 유지가 되고 있어요. 혈당은 떨어지면 다시 올리고 올라가면 빨리 내리고. 그래서 일반적으로 당뇨가 아니신 분들은 저혈당이 오기는 사실 쉽지가 않아요. <laughs> 네, 의학적으로 쉽지가 않아요. 어, 느끼는 거는 오히려 음, 예를 들면은 혈당 스파이크 음식을 드셨을 때 혈당이 급격히 올라가면 인슐린 분비가 갑자기 많아지거든요. 그러면은 뚝 떨어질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게 뇌가 어느 정도 일정량의 포도당을 느끼다가 이게 훅 떨어지면서 그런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어요.
어, 제가 생각하는 그 물의 기준에서 물은 피에이치라든지 미네랄 함량이라든지 이온 농도 이런 거에 따라서 물의 질이 결정이 될 수 있다고 보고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어, 약 알칼리성 물 같은 경우는 평상시 위산 과다가 있거나 소화불량이 있는 환자들의 경우에는 약 알칼리성 물을 마심으로 인해서 이 증상이 조금 완화되는 데 도움을 줄 수는 있습니다. 네, 그리고 칼슘이나 마그네슘 같은 미네랄이 포함된 물을 드시는 분들은 예를 들면 칼슘 위주의 식사를 하시는 분들에 있어서는 어, 이런 물을 드셨을 때 마그네슘을 보완할 수 있는 이점이 있을 수는 있습니다. 어, 첫 번째로 뭐 이거는 우리나라에 해당하지는 않는 것 같긴 하지만 일단 안전성 문제일 텐데요. 시중에 저희가 먹을 수 있는 물들은 박테리아라든지 바이러스나 뭐 중금속, 이건 유해물질 그 기준치를 당연히 넘지 않, 않은 안전한 물이 제공되고 있기 때문에 이 안전성을 저는 들 수 있고, 두 번째로는 우리 몸에 유익한 미네랄을 포함하고 있으면 그래도 좋은 물이라고 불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좋은 미네랄이라고 하면 광천수라고 해서 미네랄 워터의 경우는 자연 암반층을 거쳐서 자연스럽게 칼슘하고 마그네슘의 비율이 적절히 포함된 물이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알칼리 이온수는 수돗물의 전기 분해를, 그러니까 전기를 통하게 하면 물에 포함되어 있던 양이온과 음이온으로 둘이 나눠지게 되거든요. 근데 여기 양이온 쪽에 있는 물을 저희가 취하면 이것을 약 알칼리 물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수돗물은 피에이치가 칠 정도 되는데 약 알칼리성 이 물은 양이온이 포함되었기 때문에 팔 점 오에서 한 십 정도까지 알칼리성이 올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 양, 양이온이 풍부해진 쪽의 물을 약 알칼리 이온수라고 하는데요. 이거는 식품의약품 안전처로부터 기능성을 약간 인정받기도 했다고는 합니다. 예를 들면 아까 위산 과다인 분들에게는 이런 물이 도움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위에서 산이 많이 불필요하게 분비되는 분들에 한해서는 이 물로 인해서 중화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약 알칼리성 물이 도움이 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첫 번째는 그 시간 루틴 해서 어떤 행동이랑 물 마시는 습관을 연결 지어 보시는 게 저는 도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면 저 같은 경우는 기상 후에 무조건 물을 섭취하거나 아니면 화장실을 다녀올 때마다 물을 섭취하는 것으로 일정 행동과 이 물 마시는 습관을 연결 지었는데요. 여러분들께서는 여러분들께 맞는 그런 루틴을 만드셔서 잊지 않도록 생활 습관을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스마트폰의 알람 기능을 이용하는 건데요. 굉장히 의식적인 노력이 필요할 수 있지만 한번 알람을 맞춰놓고 물 마시기 이렇게 해서 한 두세 시간 간격으로 해놓으시면 잊지 않고 물을 또 섭취하시는 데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책상 위에 잘 보이는 곳에 물을 놓는 방법인데요. 그래서 물을 안 보이는 것보다는 보이는 곳에 놓아둠으로써 섭취할 횟수가 더 많아지게 되고, 어, 예를 들면 생수 오백 밀리리터 두 개를 하나는 오전에 드시는 것을 목표로, 그리고 하나는 오후에 드시는 것을 목표로 눈에 보, 잘 보이는 곳에 두시면 하루 일 리터는 채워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물의 다양성을 즐겨보시면 좋은데요. 제가 물 수분 섭취 많이 이렇게 권고를 드릴 때, 왜냐하면 부족한 경우가 너무 많으셔서 권고 드렸을 때 물만 마시기 힘들다는 분이 생각보다 많으세요. 네, 그래서 순수 물로 드시는 게 너무 힘드시대요. 오히려 곤욕스럽고 물 맛도 싫고 맛이 없기 때문에 음. 싫다고 하셔서, 그래서 그런 분들한테는 저는 레몬이라든지 오이라든지 이렇게 향긋한 허브라든지 이걸 조금 띄워서 마셔보는 걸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물의 다양성, 물 대신 마실 수 있는 차 종류라든지 전통차, 둥글레차, 보리차 이런 것도 활용을 하시면 조금 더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수분 섭취 기록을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은데요. 오늘 내가 물을 얼마나 마셨지를 한눈에 볼 수 있게 한꺼번에 기록하시는 것보다 그때그때 이렇게 기록하셔서 그날그날 물을 얼마큼 채웠는지 기록으로 알아보는 습관도 굉장히 물 섭취를 늘릴 수 있는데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어떤 분은 예전에 물 섭취 제가 늘려보라고 하셨을 때 그 텀블러 큰 거 사셔서 책상에 이렇게 끼울 수 있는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끼워가지고 드시니까 훨씬 낫다고 하시더라고요. 눈에 잘 보이는 거고 테이블을 침범하지 않고 굉장히 좋더라고요. 어, 일단 아까 말씀드린 것 중에 갈증이 날 때만 수분을 섭취하는 분들이 계세요. 근데 갈증은 노인분뿐만 아니라 또 이게 몸에 인지를 못하고 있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갈증을 느끼기 전에 미리 의식적으로 수분을 섭취를 하시면 저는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갈증이 느낄 때는 이미 수분이 일 퍼센트에서 이 퍼센트 부족한 늦은 신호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미리 섭취하시면 좋을 것 같고, 어, 그 다음에 물 대신 음료수를 마시는 습관이 저는 굉장히 좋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온 음료가 생각보다 당류가 적다고 많이들 알고 계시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생각보다 당류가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그래서 요거는 물 대신 섭취하기는 이온 음료는 좀 제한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커피와 또 옥수수 수염차 같은 경우는 이뇨작용이 있기 때문에 물 대신 섭취하는 것으로는 지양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물 마시기가 그래도 근데 힘들다고 하시는 분들은 카페인이나 당류가 포함되지 않은 그런 무첨가 제품을 활용을 많이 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제가 추천드리는 물 대신 드실 수 있는 차는 허브차 있죠. 루이보스 티차, 그 다음에 캐모마일차, 둥글레차, 옥수수차, 보리차 등이 있습니다. 네, 옥수수 수염에는 그 이뇨작용의 약리 성분이 들어있어서 이뇨작용을 일으킬 수 있, 있지만 옥수수는 열매잖아요. 그걸 끓인 물은 어, 이뇨작용은 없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물 대신 드셔도 괜찮습니다. 네 가지 정도를 꼽아볼 수 있겠는데요. 첫 번째로는 자기 전에 수분을 섭취하는 경우입니다. 이런 경우는 수면 중에 화장실을 자주 가게 되고 그럼 수면의 질이 떨어져서 피로감 또한 높아질 수 있기 때문에 주무시기 전에 한 두세 시간 전에는 최소 물을 수분 섭취를 안 하시는 거를 권장드립니다. 당뇨병으로 다뇨 증상이 있으시다거나 아니면 전립선 관련 질환으로 잔뇨감이 있으신 분들은 더더군다나 수분 섭취를 주무시기 한 두세 시간 전에는 꼭 삼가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하루 권장량을 넘는 과도한 물. 그래서 아까 앞서서 말씀드린 과도한 물이 한꺼번에 들어오게 되면 우리 몸의 기관에 무리를 줄 수 있기 때문에 과도한 물보다는 자기 체중이나 활동량, 운동량에 맞는 적절한 양을 하루에 여러 번 나눠서 드시는 것을 권고드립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식사 중에 마시는 물에 대해서 논란이 굉장히 많은데요. 어떤 분들은 좋다, 어떤 분들은 나쁘다 이렇게 말씀들을 많이 하시는데요. 한두 잔 정도는 당연히 괜찮고요. 그 이상을 이제 드셨을 때는 위에 음식물이 머무는 기간이 또 길어지게 되고 소화 속도가 지연될 수가 있기 때문에 평상시에 소화 문제가 있다거나 위장 문제가 있으신 분들은 물을 특히나 더 조금 식사 중에는 한두 잔 이내로 이왕이면 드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마지막으로 찬물을 드시는 경우, 또 특히 요새, 요새 여름철이라서 굉장히 찬물을 벌컥벌컥 많이 찾 곤 하시죠. 네, 저도 찬물을 마시고는 하는데요. 찬물을 갑자기 마시게 되면 이 자율신경계가 항진돼서 혈관이 일시적으로 수축이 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또 아까 말씀드린 그 위장기관도 약간 어, 소화 기능이 정체될 수 있기 때문에 위장기관 문제가 있으신 분들은 미지근한 물로 여러 번 나눠서 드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뭐든지 step by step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저는 상담을 진행할 때도 그분 원래 생활 습관이 있으시잖아요. 그래서 찬물을 바로 미지근한 물 이게 아니라 조금 덜 차가운 물 요거부터 이렇게 시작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있거든요. 단계별로 그렇게 하시면 미지근한 물 섭취도 어렵지는 않으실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들에서 언제 마시는가 물을 또 어떻게 마시느냐, 얼마큼 마시느냐 요 메시지를 제가 전달 드렸는데요. 제가 알려드린 방법대로 꾸준히 실천을 하셔서 생활 속에서 수분이 고갈되거나 부족하는 그런 일들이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